안녕하세요, 별미엄마입니다. 출출한데 한상 차려 먹기는 귀찮고 라면은 부담스러울 때 멸치국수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국시장국으로 간단하게 육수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보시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. 당근, 양파, 애호박을 국수면과 함께 먹기 좋게 총총총 채 썰어 준비합니다. 중간불에서 가열된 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채 썬 야채에 소금을 살짝살짝 뿌려준 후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. 달걀 두 개를 풀고 소금 톡톡 넣은 후 지단을 만들어줍니다. 후라이팬에 기름을 더 두르지는 말고요. 키친타올을 이용해 팬의 바닥을 살짝 닦은 후 달걀을 비워줍니다. 이때 역시 중간불에서 은근히 익혀줘야 해요. 바닥이 완전 익었을 때 뒤집어야 깔끔하게 뒤집을 수 있답니다. 모서리 부분은 깔끔하게 자르고 달걀 지단 역시 채 썰어 준비합니다. 자른 부분은 제 입속으로, 이러면 고명 준비 끝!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대파 하얀 부분은 길게 길게 썬 후 총총총 썰어주고요. 매콤한 걸 좋아하는 저는 청양고추 두 개를 썰어 넣습니다. 매운 거 안 좋아하시면 고추는 패스하셔도 됩니다. 설탕 한 큰술, 깻가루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간장은 대파와 고추가 살짝 잠길 정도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 넣고 섞어주면 양념 간장도 끝! 쉽게 가보는 거예요. 그래서 준비한 국시장국. 대기업의 맛을 즐겨보자고요. 찬물 일 점 오 리터에 국시장국 네 큰술 넣고 입맛에 맞게 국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맞춰줍니다. 저는 간장 한 큰술, 소금 이분의 일 큰술 추가했어요.
끓어오르면 육수 준비 끝! 이제 면 삶기만 하면 끝입니다. 면 삶는 거 어렵지 않아요. 포장지 뒷면에 설명서대로만 삶아주시면 됩니다. 냄비에 삼분의 일 정도 물을 채워주고 물이 끓으면 적당량의 면을 넣고 끓여주면 되는데요. 젓가락으로 수시로 저어주어야 면끼리 달라붙지 않고 삶아진답니다. 면이 훅 한번 끓어오르면 찬물 한 모금 정도의 양 넣어주기. 제 입맛엔 면의 익기가 딱 오 분 삶았을 제 취향이었어요. 흐르는 찬물에 박박 힘껏 비비며 헹궈줍니다. 면이 죽이 되거나 끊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. 헹굼이 마무리되면 먹을 만큼 나눠서 물기를 쫙 당기며 빼줍니다. 면 삶기도 완료. 한 그릇 후루룩 했는데 쏙 부대끼는 것도 없고 깔끔하게 한 끼 해결했답니다. 남은 고명은 양념고추장 넣고 비빔밥으로 해먹어도 훌륭하답니다. 양념고추장 만들기 영상도 있으니까 영상 끝에서 확인해 주시고요. 질문, 댓글 언제나 환영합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